제목 보름달을 바라보지 말고 초승달을 따라가라. 왜 고점에 물려 저점에 팔까요? 이는 초보 주식 투자자들이 하는 대표적 실수입니다. 각종 매체와 전문가들이 연일 떠들어댑니다. 그러나 이때가 고점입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 물량을 개인 투자자에게 떠넘기려는 야비한 수법이기도 하고요. 좀 더 전문적으로 말하자면 공매도 쇼트셀링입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이차전지에 대하여 얼마나 많은 각종 매체와 전문가들이 노래를 불렀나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가 몰렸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그렇지요. 많이 떨어졌지요. 거기다 테슬라의 전기차 매출 급락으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결국 그 피해는 고점에 물린 개인 투자자들이 고스란히 받았습니다. 겉으로는 고점인 상태의 주식을 보면 매우 좋아 보입니다. 앞으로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때가 매도해야 할 시점이었던 것입니다. 고점과 저점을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그 징후는 포착할 수 있습니다. 보름달은 쪼그라들 수밖에 없고 초승달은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원칙을 지키세요. 성공투자 기원합니다.